자, 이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전원 방금 막 켰고요. 네. 네, 켰습니다. 어, 자, 에스프레소. 어, 어, 어. 우 그라인더가 소리 나는데 지금 그라인더 들어가지 않았고요. 좀 아까 뭐가 팍 튀었어요. 그리고 어, 아하, 이물질 뭐가 꼈습니다. 이거 한번 제거 한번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예리한, 네. 조각, 네. 조각을 하듯이 한번, 네. 커피색이긴 한데 커피가 아닌 것 같아요, 이게. 음, 안에 좀 뭐를 부수고 있습니다. 잘 안 부서져요. 어, 깠다. 빠졌어. 또, 또 꼈습니다. 아, 다시. 어, <laughs> 뭐야. 어? 얘가 나오기 싫은가 보네. 어떻게 됩니까, 이거? 먼저 확인하고 싶어서 그냥 진공청소기로 빨아버리면 쉬운데요. 먼저 한번 확인하고 싶어서 꺼내고 싶거든요. 근데 잘 꺼내지지가 않습니다. 아, 이거 돌이네. 아, 또 떨어졌다. 자, 됐어. 돌, 돌인데요? 깨볼까? <laughs> 뭐지? 또 만지면 굉장히 날카롭습니다. 뺐고요. 나머지 한번 청소기로 빨아들여 볼게요.
이제 다시 전원 켜고, 그래서 이게 그 생두를 가지고 오면 어, 아주 생두 선별을 잘 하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생두 선별을 잘 못하게 되면 이런 일이 이제, 어, 벌어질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생두도 하고 나서 로스팅 하고 나서도 또 선별하시잖아요. 그때 이런 거 잘 안 들어가게, 이거는 원두랑 워낙 모양이 다르니까 확연하게 구분이 될 거예요. 이게 지금처럼, 어, 그냥 단순하게 그라인더 버에 끼기만 했다라고 하면은 뭐 아주 뭐 다행인 거고요. 근데 이게 이거로 인해서 모터가 부하가 와서 모터에 손상이 간다거나 모터를 돌려주는 기어의 손상이 간다거나 라고 하게 되면 많은 에이에스 비용이 발생이 되거든요. 자, 에스프레소. 아, 이제 잘 돌아가죠. 네. 자, 그래서 이물질 들어가지 않도록 네, 주의하셔, 아, <laughs> 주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. 오늘 네, 여기까지만 하고 요거는 네, 마무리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